명수 형이 백두산이면 경규 형은 에베레스트 산이세요. 엄청난 대선배님이셔서 사실 걱정 되게 많이 했습니다. 주변에서 들려오는 수많은 일화, <laughs> 수많은 방송가의 소문.
뭐 저 어디 촬영 간다고?
네, 촬영합니다. 근데 이걸 제가 해야 될지 말아야 좀 고민이 되는 게 너무 무서운 선배님이셔서.
뭐가 누군데?
이경규 선배님. <laughs> 저 진짜 예, 제가 네.
그러면은 이제 하지 마.
예. 아니 그거는 예, 그건 또 예, 저희 아니 언제나 예.
어, 아니 아니 안 하는 날 것 같아.
한 저는 한이게 네.
아니 왜 갑자기 이경규 선배님하고 촬영을 해?
어 근데 너무 무서워서 예.
이경규 선배님만 나오신 거야?
네, 이경규 선배님이랑 우리 예림이라고 진짜 이경규 선배님 따님 있습니다.
아, 예림이?
예. 그 안에서 제가 지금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럼 해야지.
예, 예.
예림이 있으면 해야지.
네, 예, 예. 저, 아, 예림 쌤 아는 겁니까?
어, 예림 있으면 해야지.
아, 그, 그건 다행입니다. 그렇게 하죠.
아, 예림이하고 잘해봐.
예림이라고, 예, 진짜 예림이.
경경이 이겨봐.
아, 예, 예, 아닙니다. 아, 예, 예.
그러니까 예림이를 네가 넋을 넋을 나가게 해.
아, 예. 넋을 나가게 할 수는 없는데.
멍청한 팔자 고치란 말이야.
어휴, 예.
어?
<laughs> 그런 일은 네네.
외동딸이야, 외동딸.
저도 외동아들인데, 예, 예.
막 다행인 거는 예림이가 엄마를 닮았어요.
네네, 예림이가. 아.
경경을 닮았으면은 화병으로 쓰러졌을 거야.
네네네. 아,
예림이가 엄마를 닮았기 때문에 외동딸이야.
예. 아, 그렇죠, 네.
경경이 돈을 안 써요.
노래 안 쓰시겠네.
수전노야, 수전노. 그게 다 누구 거겠니?
네, 그렇다면 예림이 겁니까?
예림이, 예림이 거야. 예림이랑 잘해보라고.
어, 혹시 선배님께서 보셨을 때 제 모습이 약간 경규 형님이 좋아하실 만한 스타일일까요?
어.
이렇게 말 좀 많고 좀 뭐랄까.
제일 싫어해.
<laughs>
너, 너 같은 스타일은 옛날 같으면은 야 저리 가, 야, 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가 아, 아 그렇군요.
안 맞은 게 다행인 줄 알아라. 근데 경경은 사람을 누굴 때리거나 이런 분은 아니야.
예. 네. 아, 그렇습니까?
절대 그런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어, 그 정수영이 맞았다고 엊그제 들어가지고, 네, 정수영.
누가? 걔는 맞으면 했겠지.
아, 예, 아, 아,
이런 짓 하지, 이런 짓 하지 말란 말이야.
이런, 아, 이거, 이거 때리시는 거.
이런 짓을. 이런 짓 하지 말라고. 알겠니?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예림이만, 예림이만 잘하면 돼.
예림이나, 예, 예림이만, 네.
방송은 잠깐 하지만 사람, 사람은 오래 간다.
네네네.
알았냐?
<laughs> 사귀어요, 혹시?
예림이, 예림이 외동딸이야.
아, 네, 예, 예.
외동딸.
아, 그래도.
경경 수전노고.
아, 수전노 아닙니다. 네, 수전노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네가 예림이랑 잘하면 뭐 이게 다 네 거야.
예. 예림이랑, 예. 아, 아닙니다, 이거. 어, 어, 죄송합니다.
어우, 땀이 많아.
안쪽이라네.
손 잡지 마라.
손잡지, 예림이랑은 아니네.
갈게.
가겠습니다, 예.
그래. 방송은 재미없어도 돼.
고맙습니다, 선배님. 아니, 아니, 아니.
예림이만 엄청 그게 이게 인생 팔자 피는 거야.
아니, 아닙니다. 예. <laughs> 수전, 네, 알겠습니다.
알았지?
네.
그래.
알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쿵쿵쿵 따 쿵쿵 따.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선배님. 정말.
야, 근데 여기 내, 내 녹음실에 내가 왜 가야 되냐?
네.
<laughs> 너 참나. 여기 내 녹음실에 내가 가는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가야 되냐?
여기는 오면 다 갑니다.
희한하네.
네. 조심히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